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 십일월 삼십일 첫 배송. 테슬라가 전기 픽업트럭 사이버트럭을 십일월 삼십일부터 배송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아이티 매체 더버지는 테슬라가 오랫동안 출시 지연됐던 사이버트럭을 오는 십일월 삼십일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 기가 팩토리에서 처음 출하할 것이라고 보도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는 이날 삼 분기 실적 발표 자리에서 사이버트럭 대량 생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서 생산 확대가 쉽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또 사이버트럭이 만들기 어려운 제품이며 수익을 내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덧붙였다. 그는 사이버트럭으로 우리 스스로의 무덤을 팠다며 오랜만에 출시되는 특별한 제품들은 시장에 내놓기도 물량을 늘리기도 번창하게 만드는 것도 엄청나게 어렵다고 털어놨다. 또 나는 사이버트럭에 대한 기대치를 완화하고 싶다며 훌륭한 제품이지만 재정적으로 상당히 긍정적인 현금 흐름이 되려면 일 년에서 십팔 개월에 걸릴 것이라고 설명했다. 그는 머스크는 사이버트럭 연간 생산량이 향후 연간 이십오만 대에 이를 수 있으나 그 시점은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이 될 것으로 전망했다. 사이버트럭은 당초 이천십구 년에 발표됐지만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생산이 여러 차례 지연됐다. 이후 경쟁사들은 리비안의 알원티, 포드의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등 다수의 전기 픽업트럭을 출시한 상태다. 하지만 사이버트럭은 테슬라 팬들을 비롯한 일부 픽업 트럭 애호가들 대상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다. 테슬라는 오는 십일월 삼십일 텍사스 공장에서 행사를 개최해 사이버트럭의 가격을 공개할 예정이다. 루시드 투자 소식입니다. 루시드, 십일월 에어 닮은 전기 에스유브이, 그래비티, 출시, 스펙은? 루시드모터스가 오는 십일월 십육일 자사의 두 번째 전기 에스유브이인 그래비티를 출시한다. 라우토숍에서 공개될 이 모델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출시된 루시드 에어 시리즈에 합류하게 된다. 그래비티와 에어라는 이름은 자연의 힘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설명이다. 그래비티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될 예정인데 이는 루시드가 남은 몇 분기 동안 단일 모델만 선보임을 의미한다. 올해 현재까지 루시드의 매출은 상당히 정체됐기 때문에 그래비티는 에어보다 훨씬 더 높은 판매 잠재력을 가진 중요한 모델이다. 그래비티는 메르세데스 벤츠 이엑스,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리비안, 알원에스 등과 같은 다른 고급 모델과 경쟁하게 된다.
그래비티의 사양은 에어와 매우 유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동일한 구성 요소와 플랫폼을 사용하기 때문이다. 또 이는 시장에서 가장 긴 주행거리를 갖춘 전기 에스유브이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설명이다. 루시드 에어가 이미 이피에이 주행거리 오백 마일을 넘어섰기 때문에 그래비티는 한 번의 충전으로 사백 마일을 주행할 것으로 기대된다. 또 성능 면에서는 듀얼 또는 트리플 모터의 사륜 구동 시스템이 아마 테슬라 모델 X만큼 강력할 거란 예측이다. 충전 포트 및 가격은 알려지지 않았으나 테슬라 북미 충전 표준을 채택할 가능성이 높다. 참고로 루시드 에어, 퓨어, 알더블유디의 가격은 칠만 팔천구백 달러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도 폴더블 시장 뛰어드나 접는 아이패드 출시 가능성 제기. 애플이 내년 말쯤 첫째 폴더블 제품인 폴더블 아이패드를 공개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왔다. 이십 일 맥루머스, 나인투파이브맥 등 외신은 애플이 현재 폴더블 아이패드 집중 개발에 나섰다고 보도했다. 매체들은 애플이 이천이십사 년 중에 이를 발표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내다봤다. 현재 애플은 폴더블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공급업체들과 협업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아직 폴더블 아이패드의 구체적인 디자인 등은 확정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진다. 애플은 약 사 년 동안 폴더블 제품 연구 개발에 매진해왔다. 개발 초기에는 애플 제품 디자인팀이 해당 프로젝트를 주도했다. 이후 폴더블 아이패드를 비용 효율적인 디자인으로 만들기 위해 조달 부서로 옮긴 것으로 전해진다. 폴더블 아이패드는 폴더블 아이폰보다 먼저 출시될 전망이다. 아이패드가 애플 매출에서 상대적으로 적은 부분을 차지해 매출 관련 리스크 관리가 용이하기 때문인 것으로 매체들은 분석했다. 한편 애플의 폴더블 제품 대량 생산은 이천이십오 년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된다. 폴더블 아이패드가 전체 아이패드의 출하량을 늘리고 전 세계 태블릿 시장의 판매량까지 증가시킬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진다. 엔비디아 투자 소식입니다. 대만 폭스콘, 엔비디아와 AI 공장 건설 협의. 대만 거대 기술기업 폭스콘과 미국 하드웨어 리더 엔비디아가 협력해 전기차 등 차세대 제품 제조를 견인할 강력한 데이터 처리 센터인 AI 공장을 만들겠다고 밝혔다. 세계 최대의 계약 전차업체인 폭스콘과 엔비디아의 협력이기에 씨엔엔 등 외신들이 보도했다. 폭스콘은 이미 애플의 아이폰을 포함한 세계적인 톱 브랜드의 기기를 생산하는 데 린치핀 역할을 하고 있다. 폭스콘은 지난 몇 년간 컨셉트카를 공개함으로써 경쟁적이지만 빠르게 확장하는 전기차 사업을 수용하더라도 전자제품 조립을 넘어 다양화하겠다는 야심을 가지고 있다.
폭스콘은 이미 이천이십일 년 승용차 이 대와 버스 일 대 등 이브이 모델 삼 대를 처음 공개했으며 지난해에는 카고밴 모델 N과 소형 에스유브이 모델 B 등 이 대를 공개했다. 전기버스는 지난해 대만 남부도시 가오슝에서 운행을 시작했고 대만 자동차 업체 럭스젠이 엔세븐 브랜드로 판매한 첫 전기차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섬에 인도될 예정이다. 폭스콘의 영 엘아이유 회장은 올해 엔비디아의 씨이오 옌센 황과 함께 수요일 타이베이에서 공동으로 이 계획을 발표했다. 두 사람은 엔비디아의 칩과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새로운 시설을 통해 폭스콘이 전기 자동차에서 에이아이를 더 잘 활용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실리콘밸리에 본사를 둔 엔비디아는 현대 비디오 게임의 중추로 시작한 강력한 칩 기술인 그래픽 처리 장치를 개발하며 이름을 날렸지만 이제는 인공지능의 급속한 발전에 중요한 축이 됐다. 엔비디아에 따르면 공장에는 제조 및 검사 워크플로우의 디지털화, 에이아이 기반 전기차 및 로보틱스 플랫폼 개발, 언어 기반 생성 에이아이 서비스 증가 등이 포함될 예정이다. 엔비디아의 옌센 황은 폭스콘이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공장을 건설할 수 있는 전문성과 규모를 갖추고 있다고 말했다. 성공할 경우 폭스콘 고객은 이 시스템을 활용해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시뮬레이션을 통해 산업용 로봇이나 자율주행차와 같은 자율주행 기계를 훈련시킬 수 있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AI칩의 힘. TSMC 삼 분기 이익 예상 상회. 인공지능용 반도체에 대한 강한 수요에 힘입어 티에스엠씨의 삼 분기 실적이 예상을 웃돌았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티에스엠씨는 삼 분기 이익이 이천백십억 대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밝혔다. 이는 시장 예상을 상회하는 것이다. 다만 니혼게이자이에 따르면 전년 동기 대비로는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감소한 수치다. 매출은 전년보다 십 점 팔 퍼센트 감소한 오천사백육십칠억 대만 달러였다. 블룸버그는 에이아이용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견고한 모습을 보이면서 티에스엠씨가 예상보다 나은 실적을 발표했다고 평가했다. 아울러 삼 분기 대만 달러가 약세를 보인 것도 좋은 실적에 보탬이 됐다는 진단이다. 티에스엠씨는 신규 투자 규모도 줄였다. 올 들어 구월까지 설비 업그레이드 등에 이백오십이억 달러를 지출하는 데 그쳤다. 사측의 올해 투자 목표 범위는 삼백이십에서 삼백육십억 달러였다. 니혼게이자이는 삼 나노 공정이 적용된 애플의 아이폰 십오가 구월에 발매를 시작한 것도 실적에 기여했다고 분석했다. 티에스엠씨는 엔비디아 에이아이 반도체의 주요 공급사다. 세계 경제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글로벌 기업들은 앞다퉈 자체적인 에이아이 관련 기반을 닦으려 하고 있어 티에스엠씨의 실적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의 찰스 슌 분석가는 최근 미국 정부의 강화된 대중 에이아이 반도체 수출 통제가 티에스엠씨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낮다고 분석했다.
다만 블룸버그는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엔비디아의 TSMC에 대한 반도체 주문이 줄어들 수 있다고 지적했다.